아, 좋다. 빨리 가자. 안녕하십니까, 네이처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그 까르보 승엽님이라고 여행 유튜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랑 어떻게 이제 연락이 닿아서 오지 계곡으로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차가 멈췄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없네. Oh my God.
아이고 형님 안녕하세요.
어이구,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까르보 승엽이라고 합니다. 아, 형님.
<laughs> 일단 굉장히 적극적인 친구네요. <laughs> 이 친구는 까르보 승엽님이라고 해외 오지를,
예. 예, 맞습니다. 예. 이제 해외 여행을 다니면서 오지를 좀 오지게 다니는 그런 유튜버입니다. <laughs> 이름부터 네이처맨이라서 진짜 진짜 니값을 하시는 그런 형님입니다. 진짜.
여기는 사람들이 없어서
예. 뭐 벗어도 돼요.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덕풍계곡인데 국내에서 가장 깊은 계곡 중 한 곳입니다.
아.
여기가 낙엽에 이제 탄닌 성분이라고 그 갈색 성분이 엄청 농축돼 가지고 이제 그렇게 보인다 하더라고요.
예. 아. 아.
여기 위에 용소골이랑 여기 밑에 유건바위랑 또 색깔이 또 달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곡 들어가시려고요?
네.
계곡에 처음 오셨어요?
아니요, 저희 작년에도.
아, 그러시면 그냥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가지고 낙석이 좀 내려오니까 조심해가지고.
네네. 아, 선생님, 저희 삼용소는 아예 그 안 되잖아요.
아예 안 됩니다. 예, 아예 안 됩니다.
그 삼용소는 따로 이렇게 뭐 허가 받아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아, 가실 수 없습니다. 예.
<laughs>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 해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예.
아, 거기는 안 됩니다. 너무 사고도 많고.
예전에 사고 엄청 많이 났다 하더라고요.
예, 사고는 작년에도 사고 났어요.
그 여기 동네 분들 구조하시는 분들이 하다가 이제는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뭐 그랬다 하시면서.
예, 예. 1년에 몇 건씩 나는데, 뭐. 작년엔 사망사고 있었지.
사망사고도 막 이런.
그러니까 절대 글로 갈 생각하지 마세요.
아, 지금 저희는 안 가는데 그 응봉산에서 삼용소로 하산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하산은 지금 못해요, 하산.
아, 산불 때문에요?
저쪽에서도 산불도 그렇고 저쪽에서 하산을 못하게 해가지고,
그 길을 여기 동네 분들만 이래 루트를 아신다더라고요, 거의.
아,
뭐,
저는 그 사진으로만 봤는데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뭐 허가 받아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나 싶어가지고.
허용이 안 됩니다. 그거 절대 허용이 안 돼요.
예, 절대.
<laughs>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계곡이나 구경하고 와세요.
수고하세요.
네.
아쉽게.
저런 이제 연유로 출입을 막았다 하더라고요. 네.
아,
아, 이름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까르보승엽이요?
아니, 이승엽이란 이름이.
이승엽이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엽입니다.
맨날. 성대모사 친분은 처음입니다.
<laughs> 계속 들어오시면 여기 표지판이 있습니다.
<laughs> 신선했어요.
그래서 쭉 직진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날씨가 좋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뽕이다, 뽕!
여기가 뭐 일제시대 때 이 아픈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이 상처난 소나무도 엄청 많거든요.
네, 네. 아,
일제강점기 임목수탈을 목적으로 시설된 41km의 산림궤도가 이런 게 다 그 계곡을 요렇게 나오는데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네. 자연재대로.
자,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만 이제 올라가고 그 뒤로는 거의 이제 계곡 트레킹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계곡 물 온도가 다른 계곡들 비해서는 엄청 따뜻한 편이거든요.
예. 예. 그래요?
예.
오.
여기는 한여름에 오면 진짜 따뜻해요. 따뜻하다고 느낄 정도로.
야.
그래서 계곡 추워서 못 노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딱 봐도 물이 진짜 깨끗해요.
지금 저기 흰 약간 띠처럼 보이죠? 그 물이 불었을 때 저 정도까지 물이 최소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 그럼 정말 높게 올라가는 건데요, 물이?
예.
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계곡은 지금 보면은 저희가 피할 데가 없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상류에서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 갑자기 이렇게 물이 확 올라올 수 있거든요.
네. 아, 정말 위험하구나.
옛날 사람들은 그 물이 서서 내려온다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만큼 갑자기 서서 이렇게 옆으로 확 내려오는 거죠.
오.
그러니까 요런 계곡은 절대 비 올 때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조심해야 되구나. 예.
오!
형님, 여기도 포인트인가요, 하나에?
여기가 메인 포인트 중 하나예요.
호! 호! 수심이 한 10m 정도 될까요?
아니요, 여기는 한 4m?
4m?
네네.
와.
오늘 가고자 하는 10m의 포인트는 아니고 더 올라가야 됩니다.
아.
오, 지금 빛이 오니까 되게 더 뭔가 빛이 들어오고 이쁘죠?
예. 예, 금색빛이에요.
덕풍계곡은 항상 올 때마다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웅장하면서 뭔가 스산한 느낌이 드는 계곡도 있는 반면에 덕풍계곡은 항상 올 때마다 그 웅장함이 그대로 그냥 느껴집니다.
오, 시원해.
한 번씩 담궈줘야 돼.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전 소감이요?
네.
정말 시원한데 이왕 담글 거면 남자답게.
여기가 옛날에 이거 설치되기 전에는 그냥 이 계곡 따라서 쭉 등반을 했거든요. 생 날 것의 트레킹인데 지금은 접근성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와, 해 나온다.
네, 오.
와, 좋다. 시원해. 살아있네 행매야. 살아있네 행매야.
<laughs> 형님, 여기 모래가 많은데 여기 이런데 모래무지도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모래 무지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아. <laughs>
사실 나이 차가 좀 많이 납니다. 까르보 승현님이 나이가 98 범띠.
네, 98년생 호랑이띠 처녀자리입니다.
네, 98 범띠에 저는 88 용띠.
예.
아, 이 범과 용이 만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딱 10살 차이.
아하, 그래서 저의 그 오늘 아재 개그를 얼마만큼 견딜 수 있을지. 예.
아, 이미 무너졌습니다, 방금.
<laughs>
전 모래무지에서 무지하다는 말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형님.
몰라, 알 수가 없어. 이런 포인트들이 곳곳에 있어요.
예.
이게 약간 7-47-B 제곱 포인트인데, 저는 원래 해외를 진짜 안 가봤거든요.
예.
그래서 국내를 진짜 갈 수 있을 때까지 다 가보고, 아, 내가 더 이상 국내는 갈 곳이 없다 이러면은 해외를 가려고 사실 핑계고 돈이 야, 낙엽이 이만큼 쌓였어.
아, 예. 야, 예, 진짜.
와, 저거 진짜
저기 주차장에서 그 가을에 무슨 낙엽 다 쓸어다가 여기다가 <laughs> 버렸나 무슨. 아, 진짜.
와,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저 낙엽 중간에 그냥 한번 들어가고 싶어.
예. 어우, 저 너무 좋아요.
이 늪처럼 빠지는 건 아니죠?
낙엽 늪 같아, 진짜.
오, 낙석 떨어졌다. 와, 떨어지네.
와, 이 소리가 들리네. 미치겠다.
아니면은 다시 내려가서 모자 들고 올까요?
싫어요, 그거는.
<laughs> 진심이다, 진심.
<laughs> 진심으로 나왔다. 진심 나왔다.
대한민국 유튜버 최초로 낙엽지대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잠깐만. 아, 여기 뱀 있으면 안 보이잖아.
와, 와, 여기 뱀 있는 것 같은데?
와, 올챙이 수천 마리가 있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올챙이가 한 수만 마리가 지금 민족 대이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가가지고. 가! 가! 아, 근데 기분이 좀 이상한데 이게.
올챙이랑 같이 민족 대이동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와, 근데 잠깐만.
예.
이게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진심이요?
예, 예. 이게 무슨 그 갯벌에 온 것 같아. 지금 여기서는 좀 뽑히는데 이게 좀 저항감이 있는 것 같아.
진짜인가?
우와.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laughs> 잠깐만. 이게 아니, 한번 느껴봐. 아니, 근데 이게 긴 바지로는 이게 안 느껴지는데 이게.
벗어서 한번 저도 필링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예. 예. 약간 늪지대에 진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늪지대 들어가는 느낌.
예.
알겠습니다.
예.
저는 뭐 오지를 항상 오지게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낯선 환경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지금 말이 많다는 건 겁이 많.
<laughs> 아니 진짜 올챙이가 정말 많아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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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야? 합니다 이거. 와.
저는 먼저 가겠습니다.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제가 갈게요.
와.
여기가 이제 요강소라고 하는 메인 포인트입니다. 요강처럼 닮았다 해가지고.
요강이요?
<laughs>
저희 화장실 여기 있는 건데. <laughs>
가루지기! 여기가 옛날에는 한 10m 정도 됐대요. 지금 밑에 보면 돌이 지금은 눈에 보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태풍 미타 때 이 돌들이 확 쏟아져 가지고 지금은 제가 작년에 들어가 보니까 한 4m, 5m 정도 되더라고요.
4m, 5m.
예, 생각보다 깊죠. 그 지옥의 눈 약간 그런 느낌 좀 있습니다.
네. 아, 그런 느낌.
리틀.
아, 네.
진짜 태초의 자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작아서 잘 안 담기는데 진짜 웅장해. 국내에 다녔던 계곡 중에서 이 정도의 웅장함은 왕피천이나 아니면 불영사 계곡 정도가 이렇게 웅장하거든요. 정말 멋진 곳입니다. 이게 항상 흥분을 하면 다칠 수 있어서 항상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기 간달프 사시는 것 같은데요? 간달프 지팡이 아닌가?
이야! 이거 이제 뽑히면 간달프가 되는 거죠.
맞죠, 맞죠. 뽑히면 간달프가 되고, 이게 제가 볼 땐 이거,
근데 갑자기 진짜 날씨가, 비바람은 아닌데.
아, 이거 괜히 뽑았다, 저거.
지금 신이 노하셨다.
네, 저 괜히 뽑아가지고. 저거 뽑으니까 바람 불어.
뽑지 말아야 할 것을 뽑게 되었다.
선을 넘지 말아요.
산신령님 잘못했습니다. 근데 진짜
아니, 갑자기 왜 이러는 거예요, 이거?
폭풍우가 몰아칠 것 같은데? 저희 뭐 잘못했나요?
확실히 잘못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근데 진짜 재밌어요, 형님. 진짜 이렇게 걷는 거.
아 진짜?
네, 진짜로 재밌어요, 진짜. 아, 여러분들 진짜 촬영 떠나서 진짜 재밌습니다.
다음에 그러면 내년에는 계단으로 오지 말고 처음부터 물길로 올라오죠.
예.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내일부터 연락 두절일 예정입니다.
아유, 무조건, 무조건. 형님 빼지 마십시오. <laughs> 아, 내일 휴대폰 바꿔야겠다.
<laughs> 야, 이 암벽 높이를 좀 가늠하게 저기 내가 서 있어 봐야겠다.
아니, 근데 진짜 말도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제가 뭐 영상 찍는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저 바위가 진짜 큰데 저거 작년에 없었는데? 저 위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와, 낙석이다.
야, 근데 저 정도면은 잠깐만 뒤에 오.
형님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아니 근데 저 정도면은 뭐 우리 아까 뭐 헬멧 써도 의미가 없는 <laughs> 짜부러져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흔적도 못 찾아요, 저희는.
야, 여기 낙엽 하나도 없었었는데 작년에 왔을 때. 낙엽지대가 또 있구만.
이제는 하도 포인트가 정말 많아서 포인트가 포인트처럼 안 느껴집니다.
야, 여기 근데 더 엄청 깊어졌네.
딱 봐도 엄청 깊네.
여기 원래 한 3m였는데, 네, 지금 한 5m 되는 것 같은데.
딱 봐도 4m는 이상. 예.
좀 이따가 집에 갈 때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예. 훅 꺼지네, 진짜.
어.
들어가 보고 싶네. 와.
이게 지형이 또 매년 매년 바뀝니다, 여러분.
야.
여기가 이제 최대 위험 지역이거든요.
아, 여기가 최대 위험지역.
예, 저기 지금 벌써 또 떨어진 거 보이죠?
오.
그래서 여기는 좀 빨리 지나갈게요. 이것도 작년에 없었는데.
이게 떨어져서 쪼개진 건데, 딱 봐도. <laughs> 빨리 런쳐야겠다.
<laughs> 빨리 신속 기동합시다. 후, 나 무서워서 뛴 건 아니고.
제일 빨리 뛰시던데.
<laughs>
누군가에 쫓기듯이 뛰시던데. <laughs> 용서해 주셨어.
간달프 형님께서 봐주셨나봐. 앞으로는 지팡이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잠깐. 와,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소리 들려요?
네, 마치 짐승이 울부짖는 소리.
빡셉니다, 여러분들.
<laughs>
<laughs> 와! 와! 후! 오늘의 가장 메인 포인트입니다. One of the best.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쫙.
아, 예.
저기가 가장 깊다네요. 일단 바닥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아예 안 보여. 그냥 검은색이에요.
강이나 하천은 빼고 산에 있는 계곡 중에는 거의 진짜 제일 깊지 않을까.
강? 예. 예.
어때요?
일단 하나도 안 힘듭니다. <laughs> 하나도 안 힘들고 힘든 거 아니고 물 시원하고 진짜 여기 갈수록 뭔가 좀 무서운 느낌이 들긴 해요.
<laughs>
얼른 들어가 보시죠, 형님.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바닥이 안 보이죠? 잘 먹겠습니다.
아,
젓가락 안 들고 왔네. <laughs> 작년에는 여기를 계곡은 개골개골님이랑 울산물개님이랑 이렇게 같이 왔거든요.
음, 음, 음,
이 버디가 있으니까 좀 안심이 됐는데 이제 심리적으로도
음. 저는 그냥 수영을 단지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냥.
또 수온이 엄청 지금 낮잖아요. 그러니까 릴렉스도 좀 안 되고 버디가 없는 상황에서는 항상 최소한의 다이빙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추워가지고 릴렉스가 안 되네. 야, 근데 여기가 원래 따뜻한 계곡인데 우리 앞주 동안 이렇게 날씨가 좀 추웠잖아요.
예, 예, 예.
며칠 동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왔으면 좀 더 따뜻했을 텐데.
전 진짜 거짓말처럼 얼굴이 막 시려가지고 따가웠어요.
우리 밑에서는 따뜻하다 막 이랬잖아요.
응, 응, 응.
아, 선글라스 한번 벗고 봐요. 이야, 살아있네.
<laughs> 가슴이 뜨거운 대구 남자.
행배야. 상남자 아이가!
남자 아니다! 나 남자 아니다!
무리하지 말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까지는 아, 너 저 녀석 정복하겠다 어떻게 하겠다 했는데 혼자 왔으면 절대 못 들어갔습니다 진짜로. 아, 형님 안 계셨으면은.
저도 작년에는 되게 좀 편안하게 들어갔는데 오늘은 작년보다 수온이 한 3, 4도 더 낮은 것 같아요. 16도에서 릴렉스를 한다는 것 자체가 항상 어느 정도의 그 여유분을 남겨놓고 다이빙을 해야 되거든요. 내려갈 수 있을 것 같더라도 조금의 어떤 릴렉스가 안 된다든지 힘이 들면은 그냥 거기에서 멈추는 게 맞습니다. 해외 오지보다 오늘이 더 힘들었다는.
정확히 3, 4배 더 힘듭니다. 3, 4배 더. <laughs>
항상 뒷자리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laughs> 우와, 뭐야? 우와, 오, 우와.
오늘 한 것 중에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그 이용소에 비하면 여기는 온탕이네, 온탕. 이용소가 요 정도만 됐어도 좀 더 여유롭게 찍었을 텐데. 아까 이용소보다는 더 넓은 지역으로 컴컴하잖아요.
예, 맞.
여기는 진짜 이무기 살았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쉽지만 일용소는 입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안 아쉽습니다.
근데 오늘은 뭔가 트레킹을 했을 때보다 그냥 이 내려와서 지금 뭔가 이때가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햇살도 너무 좋고.
이 넓은 곳에 우리밖에 없는 느낌.
진짜로. 저는 아까 여기 처음 왔을 때부터 느꼈어요.
<laughs>
뭔가 사람이 좀 여유로워지는 느낌이 든달까 지금.
네.
그냥 행복하네. 아, 이 분위기에 지금 너무 좋은 것 같다. 그러면은 이 햇살, 새소리, 이 바람.
춥지 않아요. 물에 들어가니 춥지 않아요.
어유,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이용소는 좀 춥더라고. 이용소는.
아직까지는 때가 아니에요.
네.
그 물에 들어가기는 좀 힘들어.
어우, 얼음장이다.
젊으니까 가능한 거지.
<laughs>
그래 힘들어요. 그래 한여름은 그러니까 계곡이 길어가지고 그 계곡이 길면서 숲 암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물이 데워져 나와요.
네. 네.
아, 그래서 덕풍이 따뜻하구나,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물이. 내일은 <laughs> 가려고 하는데 저희가.
폭포가 그 멋진 게 하나 있거든요. 폭포가 길고, 예, 이 둘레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멋있더라고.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거 가볼만 해요. 그거 좋아요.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캠핑장 오늘 쓸 수 있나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텐트는 그늘막 <laughs> 텐트. 이게 좋은 게 통기성이 좋아요. 이렇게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아주 시원합니다. 삼겹살을 꺼내주시고 묵은지를 꺼내주시고 호일, 불안가스, 허브마솔, 집게, 가위, 숟가락, 젓가락 끝. 저희는 그 의자가 없어서 그냥.
끄릉뱅이 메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진짜.
이야, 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전라도에서 공수행.
진짜요?
네.
전라도 김치면 끝났지, 진짜. 와, 묵은지다, 묵은지 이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진짜 맛있어. 오, 잠깐만. 와.
원래는 <laughs>
이거 상추 주셨는데 씻어서 드시라고 해서.
네. 아, 근데 상추 자체가 단맛이 난다.
진짜요?
오늘 네이처맨 투어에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는 국내 오지에 관한 편견이 항상 있었어요. 아, 무조건 오지는 해외를 가야 된다. 해외에서 멋지고 예쁜 광경을 봐야 된다. 근데 국내 여기 와보니까 해외는 잽도 안 됩니다. 일단 더 힘들고 더 재밌어요. 그리고 물 속도 정말 깨끗하고 정말, 예, 정말 좋아요. 정말 그냥 기분도 좋고,
저도 이렇게 SNS 덕분에 젊은 친구랑 내가 언제 이렇게 계곡 트레킹을 가고, 물론 이제 다음 주부터 연락이 안 되겠지만 <laughs> 오늘은 까르보나라,
예. 아, 예, 저요. 예, 예.
까르보승엽님이랑 이렇게 덕풍계곡 탐방을 한번 해봤는데 작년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좀 제대로 못 촬영이 안 된 것 같은데 뭐 그것도 저희
예, 그것도 그거만의 아쉬움 아쉬움대로 남겨놓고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거죠, 뭐.
네, 여행의 묘미니까. 옛날 10여 년 전에 제가 혼자 전국 일주를 했었던 갬성으로 오늘 준비했는데 요런 갬성 좋아하시면은 요런 갬성으로 캠핑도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 저희는 내일 또 독사가 드글거린다는 그곳으로 떠날 예정입니다.
예.
그럼 안녕, 바이바이.
안녕. 네이처맨이에요.
네이처맨이에요.
<laughs>